55, 오십구일쨋날 마태, 마가, 누가 완독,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다 읽었습니다. 구약만큼이나 재미있었으며 자연스럽게 구약보다 더 정독이 되더군요. 처음 신약 마태복음을 읽었으나 아무런 흥미와 감흥을 못 느꼈었는데 예수님의 존재의 의미를 깨닫고 나서는 그분이 어떤 말씀을 했을까 하는 궁금증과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데 그게 어떤 내용일까? 예수님의 일대기는 어땠을까? 말씀이 진리라는데 인간의 관점으로의 진리가 아닌 창조주께서 말씀하시는 진리는 무엇일까 하는 탐구심으로 참으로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죽음으로의 과정은 안타까움이 교차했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주관이심이라 생각하며 마음을 달랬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세트로 묶어져 반복되는 말씀들이 많았는데 이 또한 미련스럽기만 하는 인간들에 대한 배려인가 봅니다. 몰라서 그냥 넘어갔던 말씀들이 뒤에서 다시 반복되며 자연스럽게 이해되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할렐루야. 말씀을 빨리 읽고 싶은 심정이 강하나 한편으론 이거 다 읽고 나면 허탈감이 밀려올 것도 같네요. 마치 재미있고 감동적인 영화나 책을 보고 나면 느껴지듯이 말이지요. 그러나 정말 좋은 책은 보고 또 봐도 재미있듯이 성경의 말씀은 진리이며 생명이니 죽을 때까지 보고 또 봐도 재미있겠지요? 지적이며 안아주고 싶은 인생의 반려자를 얻은 기분입니다. 할렐루야. 사실 예수님을 안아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이안 엄마는 어떤 반려자일까요? 저도 궁금하네요. 너무도 통렬히 깨달아서 제 삶에서 노력이나 의지 이런 거 존재하질 않는 것 같습니다. 성령 임하시기 전에도 노력, 선택, 의지 이런 걸 해봤다고 했는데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심이 없는 한 모든 것 결국 허사였습니다. 식구들은 내가 열심히 성경 읽는 거, 찬송가 배우는 거, 기도하는 거에 대해 열심히 노력한다거나 의지가 높다거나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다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경을 안 읽으면 할 일이 없습니다. 기도를 안 하면 불안합니다. 모든 환경, 스케줄 주님께서 주관해서 이끌어 가시는 거고 전량 따라가는 거에 불과합니다. 따라가니 주관하신 일이 즐겁고 기쁜 일이네요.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거, 내 의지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라는 거, 참으로 통탄할 만한 슬픈 일인 것 같은데 기쁨이네요. 성령의 세계는 참으로 57, 60일째 날 성령 임하신 지 2달, 하나님 영접한 지 2달이네요. 뜨거운 여름을 주님과 함께하며 참으로 시원하고 행복한 날들입니다. 아픔 대신 평안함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점차 기도를 통해 일상의 일에 주님과의 교제로 기뻐하고 묵상을 통해 성부, 성자, 성령의 의미를 깨닫게 하심에 한없는 영광을 느낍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분들과의 교제 속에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저의 삶 하나하나의 의미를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주님이십니다. 내가 뭐라고 나를 택하여 불러주셨는지, 이 무능력한 인간에게 어찌 이리 큰 깨달음을 매일 퍼부어 주시는지, 천국은 정말 존재한다. 하늘에 속한 사람, 내려놓음 등을 읽으며 계속 저의 영을 어루만져 주심을 느꼈습니다. 지금도 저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는 믿음 생활 백미이며 모든 것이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를 함에 주님과의 깊은 대화가 되고, 기도를 함에 회개가 되고, 기도를 함에 평안을 얻고, 기도를 함에 주님에게 순종하게 되고, 기도를 함에 은혜와 축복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한없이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보잘것없는 인간을 불러주셔서 거룩하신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분을 통하여 믿음의 기쁨과 행복 주심에 형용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받습니다. 주여 더불어 저를 직접적으로 인도하여 주신 사랑하는 형, 멀리 미국, 일본에서 또 서울에서 기도해 주시는 고마우신 이모들, 항상 즐겁게 교제를 하고 있는 즐거운 안성 식구들, 뜨거운 순복음 교회 가족들, 친구 수빈이네 가족, 서진이네 가족, 그리고 저의 전곡 광주 식구들에게도 부디 저에게 주신 이 과분한 모든 은혜와 축복을 더 많이 내려주소서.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8.299 금 로마서 아담과 그리스도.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죄짓는 것을 왜 방관하셨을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는 분이라 다 아시고 계셨을 텐데 하는 생각이 있었다. 로마서를 보니 알겠다. 후에 예수님을 보내시어 더 많은 은혜를 주시려 함이시라. 즉 성령을 주시어 주님의 자녀로 삼으심이리라. 성령 즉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사 우리와 친구가 되시며 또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우리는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혹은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시험에 들게 하셨을까? 그 시험에 들어가 죄를 짓고 수천 년 동안을 지내다 예수님이 강림하사 그 죄를 겨우 씻어낼 수 있었던 걸까? 58. 61일째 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구약을 읽으면서는 상당히 하나님의 인간적인 모습을 느끼며 감탄하기도 하고 등장인물의 소인배 같은 캐릭터에 낄낄대기도 했는데 신약을 읽으면서는 재미는 있으되 그 재미가 스토리보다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이 돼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는 재미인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통만 지니시고 가셨을까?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는 말은 우리 인간들만이 하는 말일까? 예수님께서는 한번 우시고 한번 노하시고 그리고는 하며 조금 비장한 마음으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읽었습니다. 아, 우리 불쌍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런 삶을 살고 가시다니 내가 있었음 마지막 대접이라도 잘 해드렸을 텐데. 그러다가 이게 웬일이랍니까? 마침내 마침내 예수님의 행복한 모습이 눈에 그려지는 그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찌나 흐뭇한 장면이던지 그 자리에 저도 한몫 끼어들고 싶었습니다. 저의 느낌으로 각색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한적하게 거니시며 어디 보자. 이제 다 이루었으니 아버지께 올라가기 전에 제자들하고 한번 놀아볼 거나 내가 제일 사랑하는 베드로한테 가볼까? 멀리 한번 쳐다보시더니 우째 쟤는 저렇게 고기를 못 잡는다냐? 예나 지금이나 쯧쯧 다가가시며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베드로가 대답하되 없어요. 말 시키 마세요. 바빠요. 예수 가라사대 흐흐 날 몰라보는구나. 얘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봐라. 그럼 얻으리라. 베드로 이 말 듣고 그거 참 이상한 분이구먼. 꼭 우리 예수님 하시는 말 스타일하고 똑같네. 없는 물고기가 어디서 나온다고. 그리도 믿져야 본전인께 한번 던져볼까? 예수님 육지로 올라오시고는 어디 보자 우리 사랑스런 제자들 맛있는 거 해줄까? 서프라이즈 파티를 벌려봐. 고기는 역시 숯불이 최고지. 그리고 아침도 아직 못 먹을 건데 아침도 좀 해줘야겠지. 랄랄랄. 숯불을 피시고는 생선과 떡을 놓으시고는 어이 얘들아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와봐. 싱싱한 것이 최고야. 너희들 배고프지? 아침 다 됐다. 와서 조반 먹어라. 조반 다 먹고 나서 예수 가라사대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지? 그럼요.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지? 그런다니께요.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지? 베드로 심각하게 고민하며 우리 주님이 죽었다 살아나시더만 우째 그러신다냐. 심히 걱정되네. 주님 왜 이러신다요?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께서 다 아시잖아요. 예수님 가라사대 자식 사랑은 확인하는 거라며 바비큐에 아침까지 해줬는데 그런 거 가지고 삐져. 너 그런 성격으로 전도 못해. 이하 생략. 하여튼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전에 내가 무협지를 좀 읽었는데 주인공이 세상의 일을 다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속세를 떠나기 전 함께했던 사람들과 회포를 풀고 떠나는 모습이 떠올랐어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세상에 내려오셨던 목적을 다 이루셨으니 홀가분하게 제자들과 즐거운 시간 가지셨겠지요.
물론 목적을 이루었으니 신약은 해피엔딩입니다만 이 장면을 통해 예수님의 이 땅의 삶은 해피엔딩으로 마치셨다는 생각에 흐뭇해졌습니다. 물론 제자들은 이제부터 시작이지만서도.